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이렇게 강철핀 같은 걸로 바닥에다 꽂아서 여기가 쿨러가 이렇게 돌아가게끔 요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바닥에 있다 보니까 계속 요 라인 요거 날려먹고 예초기로 자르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하우스 파이프를 2m 정도로 커팅을 한 다음에 요렇게 박아 가지고 요 파이프를 양쪽을 잡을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한박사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고 거의 30도 가까이 올라가는 지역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농작업들 여러 가지들 하고 계실 텐데, 저는 이제 요 배꽃이 펴가지고 이제 배꽃 지면은 알속기부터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여담이지만 배꽃이 뭐 중국 고서나 이런 데서도 많이 나오는데, 제일 아름답다고 이제 일컬어지는 꽃 중에 하나가 배꽃, 그리고 뭐 고서 같은데 무릉도원이라고 해가지고 복숭아 꽃을 또 최고로 치는데 배꽃이 참 이쁩니다. 그죠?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점점 이렇게 더워지다 보니까 관수시설 같은 거 정비 많이 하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요 밑에 지금 그 20mm 파이프가 매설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스프링클러 이렇게 꽂아 가지고 밑에서 물 주는 걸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에요. 바닥에 스프링클러 같은 게 꼽혀 있다 보니까 뭐 예초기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뭐 제초제를 하거나 그럴 때도 상당히 거슬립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좀 생각해 봤던 그런 내용 중에 괜찮은 아이디어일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추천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이렇게 강철핀 같은 걸로 바닥에다 꽂아서 여기가 쿨러가 이렇게 돌아가게끔 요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바닥에 있다 보니까 계속 요 라인 요거 날려먹고 예초기로 자르는 경우도 많고 유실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그리고 또 잘 빠져요. 그래서 요거 맨날 세워놓고 다니고 이게 진짜 큰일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할 게 못 될 것 같아 가지고 과감하게 관수시설을 어떻게 구성을 했냐면, 여기 저희 하우스, 이거 여기 이제 덕시설 있어 가지고 해체했던 하우스 파이프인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걸 그냥 철사나 이런 걸로 쭉 당기면 힘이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요거 지금 아까 바닥에 저희 깔려있던 20mm 관이거든요. 요거를 요 자바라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걸었어요. 하우스 파이프를 2m 정도로 커팅을 한 다음에 요렇게 박아 가지고 요 파이프를 양쪽을 잡을 수 있게 요렇게 구성을 했어요. 이거 처음에는 우리 저쪽에 보면 보이시죠? 요거 나무 처질 때 이렇게 지지하려고 이렇게 Y자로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다가 걸치려고 했어요. 그 점적을. 근데 이걸 걸치게 되면은 뭘 잡아줄 게 없잖아요. 따로 케이블 타이로 묶거나 해야 되는데 너무 일이 복잡해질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파이프 묶는 자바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걸었어요. 그러니까 처지지도 않고 짱짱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걸어 가지고 지금 걸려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무가 있는 데는 나무를 이용해서 나무에 걸고, 나무가 없는 공간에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걸어 놨어요. 이렇게 하니까 제법 짱짱한 것 같고, 그리고 주의사항이 좀 있더라고요. 저희가 해보니까 이렇게 두 군데를 다 이렇게 묶으면 얘가 휘어요. 이게 장력이 너무 이제 세다 보니까 요렇게 이렇게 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도 여기 보면은 약간 찌그러들었는데, 그래서 이 선이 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요 한 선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만 끼니까 그나마 좀 나아요. 그래서 굳이 두 개를 다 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놔도 되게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감 같은 경우는 직근성이라 이 쿨러 같이 여러 군데 이렇게 광범위하게 뿌리는 것보다는 점적이 더 유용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깊이 들어가거든요, 점적이. 그 물 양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겠지만 요 점적을 이용해 가지고 계속 지속적으로 한 곳에다가 떨어뜨리면 물 주는 시간은 오래 걸려도 깊이 들어가니까 오히려 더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양재합 대표님 조언도 구하고, 그래서 이제 조금 높은 게 좀 뭐 걱정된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둥근무늬 낙엽병 같은 것 때문에 이제 그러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제를 그래도 좀 잘하고 그러면은 이제 좀 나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땐. 그래서 지금 저는 관정을 팔 거기 때문에 물을 정확하게 시간 맞춰서 주려고 요거대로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파이프도 웬만하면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이제 다 모아놨다가 혹시라도 쓸 일이 있으면 요런 식으로 좀 써봐도 굉장히 재활용 면에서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터지지 않은 거는 좀 재구성 해가지고 다른 데도 좀 활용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관수 요즘에 많이 손보시고 뭐 새로 구상하고 계시고 그런 분들 많을 텐데, 요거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걸면은 짱짱하고 괜찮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또 잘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저도 써보고 나면 장단점이 있을 테니까 그때 가서 또 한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 더운데 건강 주의하시고 몸 생각하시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